안녕하세요, 만월입니다. 오늘은 열기구가 엄청나게 사기라고 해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바로 영상 시작해보자꾸. 자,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이 상점에 열기구가 나왔습니다. 열기구를 한번 사가지고 플레이 해볼게요. 일단 어떤 영상에 보니까 열기구가 엄청나게 세더라고요. 이게 다이너마이트를 사가지고 떨어뜨리는 건데 이 다이너마이트 데미지가 엄청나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무난하게 나무 갑옷이랑 돌검까지 맞추고 바로 미드로 갈게요. 미드로 가. 어, 뭐야 뭐야 뭐야. Wizard wizard wizard는 안 돼요. Wizard는 안 돼. 다이아몬드 플레이. 점프 점프. 다이아몬드 먹어주고 집에 가고, 생성기 티어를 올려줄게요. 생성기 티어 올려주고 양털 사주고 기다려줬다가 바로 철검까지 사고 양털 하나 더 사고, 그럼 게임 끝이지. 갑옷 내구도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일 대일에선 절대 질 수가 없지. 그러면은 좋긴 좋은데 에메랄드는 다 누가 먹었니? 나 철검이야 친구야. 철검이야 철검 철검. 오케이 오케이. 나 사신이야 친구야. 사신 엄청나게 빠른 거 알지? 아! 아 wizard. 아 wizard. 아 wizard. 아 wizard. 어 wizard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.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. 아! 어? 초록색 팀이 벌써 끝나버렸네? 좋아. 초록색 팀 광석까지 내가 플레이한다. 자, 철갑옷. 오케이 오케이. 가디언. 아, 저 wizard 너무 아픈데? 아, wizard 누구 편이야? Wizard가 어 여기 있다. 블루팀. 생성기 업그레이드 하고 가자. 오케이 오케이. 떨어졌다. 이게 바로 내가 원하는 플레이. 바로 양털 이빠이 사. 지금 오 분이지. 오 분이면 아직 괜찮아. 육 분 광석 생각하고, 여기 그린팀 아무도 없으니까 그린팀에 광석 다 깨주고, 여기 먹고 바로 곡괭이 사주고, 깨 깨 깨 깨 깨. 자, 철검사 누가 올 수도 있어. 가디언 잡아. 오케이 오케이. 여기 에메랄드 광석이 하나 있는. 오 뭐야, 에메랄드 광석 세 개 있어. 우와 나이스다. 이거는 에메랄드 광석이 세 개나 있어 버려. 자, 에메랄드 열두 개야 벌써? 자, 석궁 사. 인챈트 열어줘야지. 아, 나 석궁이야 친구야. 너보다 데미지가 두 배나 더 세다고? 오케이. 여기서 한 대만 더 맞추면 오케이. 오 나이스. 바로 죽여버렸지. 자, 에메랄드 먹으러 가자. 자, 에메랄드 먹고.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 지금 에메랄드가 보니까, 자, 오, 좋아. 에메랄드 열한 개. 자, 일단 tnt 좀 사고, 자, 내가 생성기 삼 tier. 그러면은 tnt 좀 많이 사고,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우리 열기구 타고 어? 절로 넘어가 볼까? 자, 여기서 다이아 갑옷 사주고, 자, 데미지 업그레이드 하고, tnt 사고, 오케이, tnt 스물한 개. 이 정도면 되겠지? 네, 열기구. 자, 가자. 가자, 얘들아. 준비됐어? 나 좀 믿어봐. 친구들? 아하, 아무도 없구만. 나의 열기구를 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. 나 혼자 갈 수밖에. 자, 좋아요. 아, 열기구 너무 느려. 지금 너무 느려. 지금 맞고 있는데? 잠깐만. 여기서 화살을 쏠 수 있나? 오케이, 쏠 수 있네. 자, 여기서 F, 오케이. F, 오케이. F, 오케이. 아, 뭐야. 침대는 이미 없네? 오케이. 화살, 화살. 이걸로 화살. 열기구 화살. 아니, 화살 잘 안 맞아. 오케이. 와, 이십삼 데미지. 오, 나이스. 낙사. 오, 나이스. 에메랄드 두 개 얻었고. 자, 이쪽 나오면은 바로 화살도 쏠 수 있네. 오케이. 이십구. 오케이. 화살도 쏘고. 화살도 쏘고. 아, 화살 잘 맞추기가 어려워. 오케이, 한 대. 아이씨. 자, 화살. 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낙사. 오케이, 이제 한 마리 남았어. 한 마리 어딨어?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. 저거 바네사인가? 어, 저거다. 오케이, 한 대. 허! 허! 아, 저렇게 도망가면 내가 따라잡을 수가 없는데? 아, 화살도 없어, 이제. 일단 다이너마이트 열일곱 개 있는 걸로 한번. 오! 안 돼! 안 돼! 오케이. 폭탄. 폭탄 투하. 폭탄 투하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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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오케이! 떨어졌다! 아, 뭐야. 안 떨어졌어? 어디 갔지? 어, 아, 텔레폴 타고 저기 갔나봐요? 열기구가 이게 몸빵이 좀 되면서, 어, 뭐야. 어, 잘가. 아, yes. 승리. 바보같이 나한테 달려와서 낙사해버림. 자, 여기까지 시청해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은 눌러주셨겠죠? 여기까지 여러분의 하루 중 십 분의 재미를 책임지는 만월이었고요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꼭 기다려주세요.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.
Ooh yeah, oh yeah, Oh yeah. Oh yeah.
만월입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